안녕하세요, 찐의사TV입니다. 슬의생 시청률이 날로 올라가고 있네요. 의사 친구들도 많이 보는 것 같았어요. 그럼 오늘도 슬의생 4, 5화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분이 많진 않겠지만 요즘 좀 일이 바빠 업로드가 늦어진 점 죄송하게 생각해요. 지난 리뷰에도 설명드렸듯이 수술하기 전 서전의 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무균적으로 유지해야 해요. 손을 씻고 나서 수술방에 들어가는데 손으로 문을 열면 손이 다시 오염이 되겠죠? 그래서 수술방에 들어갈 때는 아랫부분에 이렇게 발을 갖다 대면 센서가 인식을 해서 문을 열어줘요. 처음엔 저도 신기했답니다.
대충 그 일주일 있다가 또 올라온다는 얘기가 맞지?
또 올라오지 뭐. 서울 구경 실컷 하고 안 좋나?
아, 좋기는 참말로 진짜 사람 피곤한 것도 모르고 진짜.
제가 맞춰드릴게요. 예, 저랑도 신경과 진료 보러 오는 날 그날 뵐게요.
대학병원에서는 병원 근처에 사시는 환자분들 뿐만 아니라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게다가 여러 과 진료를 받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병원 오는 것도 일이죠. 이렇게 조종석처럼 외래 스케줄을 같이 맞춰주는 세심한 배려는 칭찬받을 만합니다. 하지만 일일이 모든 환자에게 다른 과 외래에 대해 알아볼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다른 과 진료도 봐야 하는 상황이면 환자분이 먼저 같은 날로 외래를 조정할 수 없는지 물어보는 게 효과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주로 외래 간호사 선생님들이 외래 예약을 조정해 주십니다.
Result 부분에 통계적으로 의미 없는 결과들까지 죄다 써있으니까 너무 산만해.
논문 쓰는 거.
네. 결과에서 뇌부종을 일으키는 meningioma volume threshold가 14cc였잖아. 그러니까 discussion에서는 meningioma가 커짐에 따라 뇌부종이 일어나는 메커니즘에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것 같아. 내가 생각한 그럴듯한 메커니즘이 있어서 그거 정리해봤는데 일단 네가 먼저 써서 나한테 보내주면.
과마다 다르지만 레지던트는 전문의 시험 응시 요건이 있어요. 자신이 1저자인 논문 몇 개, 2저자인 논문 몇 개를 써서 기준을 충족해야만 전문의 시험에 응시할 자격이 주어지는 거죠. 전문의 되기 정말 어렵죠? 학회에서 자신의 논문을 발표하기도 합니다. 전공의는 환자도 보고 잠도 못 자는데 생소한 논문을 써야 하고 발표도 해야 하니 참 힘들죠. 이게 영어 논문이면 더 막막합니다. 영어 발표면 더 깜깜하고요. 저도 제 이름이 들어간 논문 5편 정도 있는데요. 생소한 통계를 돌리느라 애먹었었던 기억과 영어로 학회 발표를 준비하느라 잠도 못 잤던 기억이 생생하네요. 이렇게 최송아 교수님처럼 잘 도와주시는 교수님을 만난다면 전공의 입장에서는 아주 복일 것 같아요.
Diffuse astrocytoma 의심돼서 navigation biopsy한 원진환 환자요. 종양 위치도 그렇고 biopsy 때 biopsy needle이 MCA distal branch를 좀 건드린 게 아닐까 걱정이 돼서요. TFCA 해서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는 게 어떨까요?
아니, 니들이 그걸 찌를 확률이 얼마나 된다고.
야, 오버하지 마. 그럴 가능성이 높아?
아닙니다.
Tumor biopsy 하면 bleeding 충분히 생길 수 있는 거니까 일단 환자 잘 지켜봐.
기본적으로 윗년차는 아랫년차보다 훨씬 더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아랫년차가 noti하는 것만 들으면 이게 응급상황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죠. 경험상 fellow 소견이 맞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슨 일이야?
원진원 환자요. 아무래도 MCA distal branch 출혈인 것 같아서요. 왼쪽 motor가 grade 3로 오른쪽보다 떨어집니다. CT 한번 찍어보면 안 될까요?
그 환자 CT 찍은 지 얼마 안 됐어. 그 MCA distal branch가 찢어졌는지 다른 데서 생긴 출혈인 건지 그걸 뭐 어떻게 한다고. 그럼 환자 obey 되는 거잖아. 그치? 환자 손도 들고 눈도 깜빡이고 다 하시잖아.
네.
좀 더 지켜보다가 지금처럼 잘 지켜보다가 환자 더 처지면 그때 CT 찍자. 응?
아무리 경험이 없는 아랫년차라도 두 번이나 noti가 오면 한번 본인이 직접 가서 확인을 해보는 게 맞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떻게 처치를 하는지 아랫년차가 보고 배우면서 트레이닝이 되는 겁니다. 다만 이 fellow는 제 생각에 본인이 귀찮아서 레지던트의 noti를 무시한 거죠. 의사 일은 피곤하다는 이유가 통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피곤한 윗년차에게 불필요한 noti를 계속하면 짜증이 나겠죠. 아랫년차가 필요한 noti만 정확히 딱딱 해주면 excellent한 아랫년차가 되고, 그게 인턴이라면 일 잘한다고 소문이 나서 여러 과에서 러브콜을 받게 됩니다.
치열하게 고민하고 치열하게 환자 봤으면 치열하게 싸워. 그래야 환자 살려.
최성화 교수도 아랫년차가 윗년차에게 대드는 게 힘든 현실이라는 걸 잘 알고 저렇게 응원해 준 겁니다. 아랫년차는 몇 년 동안 윗년차 아래에서 교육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저렇게 큰 소리를 칠 수 없는 게 현실이죠. 생각해보세요. 4년 동안 일을 가르쳐주는 상사한테 큰 소리를 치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의학은 도제식 교육이라 어쩔 수 없는 한계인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의학은 경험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랫년차가 말한 중요사항을 윗년차가 놓칠 일이 드라마처럼 많지는 않습니다. 다른 이야기지만 성품이 좋은 레지던트 1년차가 있을 때 인턴들 사이에서 그 과의 인기가 높아지기도 합니다. 실제로 성격이 이상한 윗년차가 있는 과는 아무리 인기과라고 해도 지원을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심장 공여자 나왔고 우리가 받기로 했습니다. 뇌사 1차 판정 났고 지금 2차 판정 기다리고 있습니다. 큰 문제 없으면 은지가 심장 받게 될 겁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어머니.
누군가를 위해서 기증을 한다는 것이 이렇게 뜻깊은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른쪽 pupil 0.6으로 더 열렸고 mental stupor 그리고 왼쪽 모터가 더 떨어졌습니다. 원진환 환자 지금 바로 CT 찍고 교수님 호출하겠습니다.
연차가 낮을수록 본인이 판단해서 시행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연차가 올라갈수록 업무에서 본인의 판단 범위도 넓어지고 그만큼 책임감도 늘어나죠. 그래서 단계별로 noti 체계가 있으며 펠로우한테 교수님께 호출하겠다고 noti를 한 겁니다.
환자 똑바로 본 거 맞지? 네, 10분 간격으로 체크했고 환자 의식 처지는 거 확인하자마자 바로 CT 찍고 출혈량 확인해서 교수님 콜했습니다.
본인이 아랫연차에게 noti를 받았는데 그것을 해결하지 않고 끌고 가다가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교수에게 거짓말을 한 것 같아요. 이 드라마를 보고 있는 의사 선생님들은 최송아처럼 훌륭한 선배가 돼야지 이 펠로우처럼 본인의 책임을 회피하는 데 급급한 선배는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윗사람한테 잘하는 사람은 많아요. 진짜 인품이 훌륭한 사람은 아랫사람한테 잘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지금 황달 수치가 매우 안 좋아요. 예, 암이 담관에 침범해서 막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황달이란 단백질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담즙 색소가 몸의 필요 이상으로 과다하게 쌓이는 질병입니다. 피부나 특히 눈의 공막, 즉 눈의 흰자가 노랗게 착색된 사람이 주위에 있다면 꼭 한번 간수치 피검사를 받아보시도록 권유해주세요.
네가 잘 보여줘야 내가 똑바로 볼 거 아니야, 임마. 죄송합니다. 어제 당직에다가 새벽에 응급수술까지 있어서 잠을 못 자서 그렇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임마. 네, 죄송합니다.
수술방에서 어떻게 졸 수가 있을까 상상이 안 되시겠지만 총 3명, 집도의, first assist, second assist가 수술에 참여한다고 가정하면 세컨 어시스트는 주로 수술 도구를 잡고만 있거나 무언가를 당기고 있거나 하는 등의 단순 보조 역할로 심지어 수술 필드가 보이지 않는 경우도 대부분입니다. 인턴이나 레지던트 저년차들이 세컨 어시스트를 주로 맡죠. 수술하는 오랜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에서 수술 도구를 잡고 몇 시간 서 있는 겁니다. 실제로 집도의나 퍼스트 어시스트는 아무리 피곤해도 졸리지가 않아요. 수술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도 인턴 선생님들 잠이 오는 건 이해하지만 컨디션 관리는 잘해야겠죠?
교수님 이제 서울 안 오세요?
응, 이제 안 올 거야. 당분간 안 와. 얼굴 보는 건 내일이 끝이야.
교수님.
보통 교수님이 학회나 해외 연수를 가면 레지던트들은 아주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교수 담당 환자가 없기 때문에 레지던트의 일의 로딩이 확 줄기 때문이죠. 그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최송아 교수가 가는 것을 아쉬워하는 걸 보면 정말 좋은 선배이자 교수님인 것 같아요.
어떡하지? 아무래도 KTX는 못할 것 같은데.
네.
아마 될 겁니다. 안 되면 되게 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되면 되게 하라. 이게 가장 기억에 남는 제 선배 말이었는데요. 인턴 레지던트를 하게 되면 만능이 되게 됩니다. 모든 일처리를 누구보다 신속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아니, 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바쁜 대학병원 전체적인 일이 돌아갑니다. 변명이 통하지 않고 뛰어다니며 부탁하며 어떤 일이든 되게 했던 것 같아요. 대학병원 시절이 돌아가고 싶진 않지만 저를 많이 성장시켜준 시기였던 것 같아요.
엄마, 나 전화 들어온다. 지금 수술 들어가 봐야 돼.
어, 그래. 얼른 가.
이렇게 뛰어다니고 바쁘다 보면 오히려 가장 소중하고 가까운 사람들의 연락은 소홀히 하게 됩니다. 다른 전화는 다 받아야 되는데 유일하게 안 받아도 이해해주는 전화이기 때문이랄까? 소중하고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잘해야 될 텐데 말이에요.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우리 PICU 간호사 선생님들 덕분에 은지가 잘 버텨서 이식수술까지 받을 수 있었어요. 김준환 교수님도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
어떤 일이든 이런 감사의 표정을 볼 수 있는 직업은 아마 의료인밖에 없을 것 같아요. 찐의사TV Q&A 편에 의사 일을 하면서 제일 보람된 일이 어떤 것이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바로 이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힘든 과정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의 근원인 것 같아요. 드라마와 비슷하지만 또 다른 실제 대학병원 생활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 또 만나요. 안녕.